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티비입니다. 어, 칠월 십일 부동산 대책이 나오게 돼가지고 굉장히 혼란도 많고 또 시장에 어, 고민거리들을 많이 던져주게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오늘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에 이어서 어, 핵심적인 부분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취득세 부분, 또 양도세 부분, 또 등록임대차 사업자와 관련된 부분들, 또, 어, 또 이 생애 최초 특별공급 관련된 것들, 뭐 이런 것들 핵심적인 부분들을 한번 정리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어, 먼저 그 첫 번째로 취득세 파트에 대해서 한번 먼저 짚고 넘어가 볼까 합니다. 어, 취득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놀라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기존에는 어, 개인의 경우에 일 주택이든 이 주택이든 삼 주택이든 주택가액에 따라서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를 취득세로 납부하게 됐었고, 사 주택 이상이면 사 퍼센트, 그다음에 법인의 경우에는 주택가액에 따라서 일에서 삼 퍼센트의 취득세를 납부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일 주택자다 그러면, 어, 고가주택이 아닌 경우에는 일 퍼센트, 어, 이 정도를 내게 됐었는데요. 지방세까지 하면 더 좀 더 늘어나죠. 음, 그 정도의 취득세를 냈었습니다. 즉 일억짜리를 사면 십 퍼센트면 천, 일 퍼센트면 백이잖아요. 백만 원 조금 더 되는, 지방세 포함해서 백만 원 조금 더 되는 금액을 취득세로 냈었어요. 그런데 이 법이, 어, 이번에 개정이 되게 됨에 따라서 다주택자와 법인 등은 취득세율이 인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이 주택인 경우에는 팔 퍼센트 일괄 적용이 되고요. 삼 주택과 사 주택 이상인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 또 법인도 마찬가지로 십이 퍼센트. 기존에는 주택가격에 따라 일에서 삼 퍼센트를 매겼던 거를 십이 퍼센트로 법인도, 어, 올라가 버리는, 취득세율이 인상돼 버리는, 어, 그런 법이, 어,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내가 한 개의 주택을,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실거주 주택을 가지고 있고 이사를 가야 되겠어요. 이사를 가야 되겠어서 두 번째 주택을 마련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어, 팔 퍼센트에, 무려 팔 퍼센트에 달하는 취득세율, 어, 인상이 지금 돼버렸기 때문에 팔 퍼센트의 취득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즉, 어, 십억짜리 아파트를 내가 만약에 이 주택, 두 번째 주택으로 매수를 했다 그러면 팔천만 원이 넘는 세금을 취득세로 납부해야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음, 법인세 같은 경우는 현행 일에서 삼 퍼센트잖아요. 근데 거기에다 십이 퍼센트 플러스 기존에, 어, 부과됐었던 취, 취득세 감면 혜택을 폐지해버리게 됩니다. 아, 그렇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 취득세가, 어, 많이 올랐다라는 것을 우리가 체감할 수 있게 되겠네요. 그 다음 양도소득세를 한번 볼까요? 양도소득세의 경우에는, 어, 기존에는 우리가, 어, 주택, 주택 외 부동산 또는 주택, 주택 입주권, 분양권으로 나눠가지고 주택이나 입주권 같은 경우는 일 년 미만 보유를 하고 팔게 되면 사십 퍼센트의 세금을 냈어요. 그 다음에 이 년 미만, 그러니까 일 년 이상이, 이상이 아니, 어, 이상이죠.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이면 기본세율을 적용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기본세율을 적용받는다는 것은 과세 표준에 따라서 기본세율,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보다는 웬만하면 다 낮게, 어, 양도세가 나왔겠죠. 그래서 기본세율을 적용을 받게 됐었고, 마찬가지 이 년 이상 보유도 기본세율을 적용받았습니다. 그런데 분양권 같은 경우는 어쨌나요? 조정대상 지역은 무조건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기타 지역은 어, 기본세율을 적용을 받았었죠. 그런데 이게, 어, 십이월 십육일 대책 이후에 또 약간 변화되는 모습이 있었고, 이번에 계산, 개선되는 것에서는 주택 및 입주권, 분양권은 일 년 이내에 단기에 매매를 하게 될 경우 기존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어, 올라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만약에 일 년 미만 보유하고 있었는데 시세차익이 일억이 벌어졌다. 그럼 칠천만 원을 세금으로 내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택 입주권, 분양권 공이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 보유하다가 양도를 하게 되면, 매매를 하게 되면 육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을 받습니다. 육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납부한다는 거예요. 즉 일억이 시세차익이 생겼다 그러면 육천만 원은 세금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택과 입주권의 경우에는 기본세율 이 년 이상 보유하다 팔게 되면 기존처럼 기본세율을 적용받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매매하지 말아라, 단기 매매하지 말아라, 이런 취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분양권은 이 년 이상 보유하다가 매매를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의 양도소득세를 적용을 받게 됩니다. 단, 이 법은요, 매물 유도를 위해서 내년, 그러니까 이십일 년 종부세 부과일인 유월 일일까지 시행을 유예합니다. 즉 이십일 년 유월 일일까지는 기회를 줄 테니까 팔 것들, 정리할 것들은 빨리 시장에 내놓아라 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음, 단기 매매, 단기 매매, 이 단기 매매도 금지하는, 그러니까 투기성으로 주택을 보유하는 일이 없도록 해라라는 그런 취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다주택자 중과세도 이미, 어, 이 주택은 플러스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삼 주택 이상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였지만 추가로 십 퍼센트씩을 더 증세를 하게 되죠. 아무튼 다주택자는, 어, 적폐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특공이든 뭐든 분양받은 물건을 팔게 되는 경우는 이익을 남지 않게 하겠다는 그런 강한 의지가 보이고요. 어, 다주택자 중과세 때리는 것, 다주택은 무조건 안 된다. 음, 이런 의지가 굉장히 강한, 어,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다음은 다주택자 대상 종부세 중과세율 인상. 그러니까 개인의 경우 삼 주택 이상 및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에 대해서 과세 표준 구간별로 현재는 영 점 육에서 삼 점 이 퍼센트의 어, 세율을 적용을 했는데요. 이게 이제 일 점 이에서 어, 육 점 영 퍼센트, 어, 육 점 영 퍼센트가 되네요. 굉장한 겁니다. 이게 굉장히 큰 거고요. 어, 어쨌든 삼 주택 이상이거나 조정대상 지역의 이 주택자인 경우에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어, 팔억에서 십이 점 이억 다주택자의 경우는 영 점 육 퍼센트만 내면 됐는데 개정됨에 따라서 일 점 이 퍼센트가 되게 되면 두 배가 되는 거죠. 두 배. 그렇죠. 예, 두 배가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십이월 십육일에 영 점 팔까지 올렸다가 개정된 게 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무려 두 배 이상이 두 배가 올라버린 게 되겠습니다. 굉장합니다. 굉장해요. 그러니까 십구 년 주택부문 종부세 납세자는 오십일 점 일만 명으로 전체 인구 대비 일 퍼센트였습니다. 일 퍼센트. 또 종부세 중과세율 적용 대상은 영 점 사 퍼센트였고요. 음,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굉장한, 어, 증세가 되게 되는 모습이 되겠네요. 네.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 부분들은 참, 어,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어, 이번 대책으로 인해서 가장 크게 상실감이 있으신 분들이 아마 주택임대사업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 년 임대 폐지, 아파트 팔 년 매입 임대 폐지, 또 기존 임대사업자는 기간 종료 후 자동 말소 또는 자진 말, 자진 말소 가능. 어, 이게 뭐냐면요. 결국에 사회에 임대주택을 공급해오던 임대사업자가 늘어나지 않도록 결정이 돼버린 거죠. 임대사업자는 이미 임대료 상한선 및 임대 의무기간 등의 규제가 많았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혜택을 앞으로 부여하지 않기로 한 겁니다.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 다음에 단기 임대 및 아파트 장기 일반 매입 임대 제도도 폐지되는 겁니다. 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의무는 강화되는데 권리는 굉장히 축소되는 상황인 거죠. 여기에 미리 등록 말소를 하고 싶은데 임대사업자는 어, 등록 말소를 하고 싶은 임대사업자는 의무만 준수되면 과태료 면제 조건으로 말소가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고요. 근데 임대사업자 말소 시 그 어떤 양도세, 소득세 혜택도 주지 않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과연 말소하고 싶은 사람이 생겨날까, 어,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참 안타깝죠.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요. 자꾸 이렇게 번복이 되니까 굉장히 그 부분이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쉽게 말하자면 앞으로 임대로 살지 말고 자가로 살라는 정부의 입장을 명확히 보여줬다고 해야 될까요? 또 이미 공식 사업자 뭐 번호로도 부여되는 사업자의 사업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어, 수요자 입장에서는 임대주택을 구하기도 힘들어지지 않겠냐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뭐 임대주택이 주로 필요한 계층이 누굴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음, 사회초년생들이 상당 부분을 차지할 거거든요. 사회생활을 뭐 십 년, 이십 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자본이 축적된 사람들이 뭐 임대주택에 들어가려고 할까요? 예. 사회초년생들, 뭐 그래서 이제 삼십 대들, 이십 대, 삼십 대들의 삶은 점점 더 피곤해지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네. 음, 다음은 이제 실수요자 대책인데요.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당혹스러운 면도 있었어요. 처음에는 아, 뭔가, 음, 혜택을 주는구나라는 어떤 그런 타이틀을 보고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내용을 곱씹어보고 따져보니 이것도 꼭 그런 것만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뭐냐면 생애 최초 주택을 어, 취득하게 되면 그 취득세를 감면해 준다는 혜택입니다. 어, 그런데, 어, 연령, 그 다음에 혼인 여부에 관계없이 확대 적용을 한다고는 했으나 일억 오천 이하는 백 퍼센트 감면, 일억 오천에서 삼억 이하는 또 수도권은 삼, 사억, 어, 그 이하면 오십 퍼센트를 취득세를 감면해 준다. 근데 아시다시피 취득세라는 것이 삼억 이하짜리면요, 대략 한 일에서 뭐 일 점 삼 퍼센트 되나요? 그 정도 될 텐데, 어, 삼억이다 그러면 뭐 한 삼백만 원 정도 취득세를 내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오십 퍼센트 감면, 백오십만 원, 맥심 잡아도 백오십만 원 혜택 받는 거네요. 그 다음에 일억 오천이다 그럼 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결국 백오십만 원 혜택 주는 거예요. 백오십만 원 혜택. 네, 그럴 바에는 제가 봤을 때 신축에 조금 더 돈이 들더라도 입지 좋은 곳에 신축에, 음, 좋은 아파트를 매입하는 것이 더 낫죠. 네. 너무 안타까워요. 삼억 원 이하 참 좀 당황스럽습니다. 육억 원 이하도 아니고. 음, 여러분 열심히 돈 모으고 굴려서 좋은 아파트 사세요. 좋은 입지에 일군 브랜드 좋은 아파트 사십시오. 어, 내가 돈이 없는데 어떻게 내가 그런 걸 살 수 있냐라고만 하시면 정말 답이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 보십시오. 어, 취득세 백오십만 원 받기 위해서 이쪽으로 간다? 이거는 정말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다. 정말 아니에요. 음, 무주택자시라면 과감하게 칠십 퍼센트 주택담보대출 받아서 좋은 아파트, 좋은 입지에 일군 브랜드, 수요가 있는 그런 아파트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거 큰 혜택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자, 두 번째로 서민 실수요자 소득 기준 완화, 부부합산 연소득 팔천만 원, 생애 최초 구입자는 구천만 원. 맞벌이 하면 사실 이 정도 금방 차버려요. 네, 금방 찹니다. 물론 이제 좋아요. 기존에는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는 어, 부부합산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면 이하까지만 됐었거든요. 서민 및 실수요자 기준이요. 조정대상 지역은 부부 합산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자만 그 기준 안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어떤 지역이든 지역에 상관없이 조정대상 지역이든 일반 지역이든 비조정대상 지역이든 이제는 부부 합산 연소득 팔천만 원 이하이면 이하이면 서민 실수, 실수요자 기준에 들어간다. 주택가격은 육억 이하, 조정대상 지역은 오억 이하짜리. 그 다음에 주택 보유 여부는 무주택 세대주여야만 한다. 무주택 세대주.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짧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앞에 나온 내용들이 굉장히 그래도 핵심적인 내용들이에요. 핵심적인 내용들이시기 때문에 이 내용들만큼은 머릿속에 좀 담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가 굉장히 좀, 어, 의문스럽고 또 궁금해요. 근데 결국은 다주택자가 여러 채를 보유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워졌다. 어, 취득세가 너무 많고, 많은 부담이 되고 재산세, 종부세 등 보유세도 어, 많이 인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다주택자는 여러 채 보유하는 게 부담이 분명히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주택수를 줄이는 과정이 어, 발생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도권보다는 지방시장의 어떤 악재로 봐져요. 어, 지방의 어떤 그 뭐랄까요, 거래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감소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어, 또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 다주택자의 경우는 물건을 처분하다 보면 급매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할 겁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겠냐라는 생각도 반대급부로 또 들기도 합니다. 또 법인의 매력도 상대적으로 감소하리라 봅니다. 법인의 가장 타격은 종부세죠. 세부담 상향이나 기본공제 배제 등 때문에 종부세 부담이 상대적으로 큽니다. 어, 또 일 년에 일억 정도, 뭐 일 년에 이억 정도 뭐 오른다 그러면 <laughs> 부담을 감수하고라도 보유할 확률이 높은데 과연 그런 곳이 또 쉽지는 않겠다, 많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됩니다. 결국 수도권은 또 시간을 두고 회복이 많이 될 거라고 봐져요. 뭐 이거는 이전부터 계속됐던 추세고, 공급이 없는 상태에서는 계속해서 뭐 회복 또는 뭐 상승이 되겠죠. 음, 당장 이제 서울부터 내년과 뭐 이십일 년, 이십이 년까지 물량이 많이 부족하죠. 어, 수도권도 비슷하고요. 그래서 실수요가 풍부한 수도권은 시차를 두고, 어, 상승세는 계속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되지만, 지방은 그 상승폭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감소하게 할 수 있겠다. 물론 지역에 따라 다 다릅니다. 지역에 따라 다르고 입지마다 당연히 달라요. 그러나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런 모습이, 어, 진행이 되겠다. 또 실수요가 수도권보다 약하고 또 투자자 유입도 감소될 확률도 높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과연 어디에다 주목을 해야 될 것이냐. 재개발의 입주권, 여기는 또 매력이 더욱더, 어, 있어지지 않겠냐라는 생각도 또 듭니다. 뭐 구체적인 것도 나중에 한번 다뤄보기로 하고요. 음, 또 이제 뭐 입주권을 팔 경우, 조정지역 입주권 팔 경우 양도세도 중과하지 않잖아요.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유리하다고 봐져요. 아무튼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세 가지 중 뭐 한두 가지라도 유리한 점이 있다라면 그런 것들에 또 집중해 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뭐 매달 나오는 부동산 대책 때문에 굉장히 혼란스럽기도 하고요. 또 알아야 될 것들을 알지 못하고 매매가 이루어졌을 때 오는 손실은 굉장히 막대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무시하지 마시고 어, 한 번씩 더 살펴보시고 또 필요하다면 세무 상담도 받아보시고 하는 과정과 절차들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많이 혼란스러우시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머릿속을 정리를 좀 하시고요. 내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내가 아니면 체크할 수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 면밀하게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